귀중품을 안전하게 금고 3종. 선일금고 루셀 MCID20은 최신 지문인식 기술을 탑재한 내화금고로 가정용 및 사무용으로 적합한 소형 중형 모델입니다. 20리터의 용량과 37kg의 중량으로 안정감을 제공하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음성 안내 기능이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지문인식과 터치식 번호 입력이 가능해 보안성이 뛰어납니다. 설치 지원 서비스도 제공되어 더욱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금고는 안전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엘르시 디지털 금고 ELS-50H입니다. 이 금고는 사이즈가 350x 310x 500mm로 무게는 약 15kg으로 가벼운 편이라 설치가 용이합니다. 버튼 잠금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블랙 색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고객이 직접 설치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제품 내부는 칸막이가 있어 소지품을 정리하기 좋습니다. 또한 도난 방지를 위한 벽 고정핀도 제공되어 안정성이 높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정용으로 적합한 이 금고는 귀중품 보관의 안성맞춤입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겸비한 훌륭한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이이피 디지털 미니 금고 i3000은 가정용으로 적합한 작고 튼튼한 금고입니다. 사이즈는 23 곱하기 17x 17cm로 방 어디에 두어도 부담없는 컴팩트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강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버튼 방식의 잠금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2.8kg로 아이들도 쉽게 다룰 수 있으며 제공되는 앵커볼트를 이용해 고정할 수 있어 안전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블랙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시각적으로도 만족스럽습니다. 비밀번호 설정이 간단하고 열쇠를 잃어버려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실용적입니다. 이 금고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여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